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삼 점 삼 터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제네시스 EQ900 정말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종류별로 뭐 삼 점 삼 터보, 삼 점 팔, 오 점 영까지 키로수별로 다양하게 있으니까 문의 많이 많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삼 점 삼 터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무사고 차량에다가 이 차는 안에 시트를 베이지 시트를 이렇게 씌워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화려해요. 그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살짝 맛배기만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굉장히 화려합니다. 딱 봤을 때 어우, 깨끗 깨끗. 전체적인 다 베이지 시트보다는 이렇게 투톤 컬러를 해놓는 것도 한층 더 고급스럽고, 이 차 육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육만 킬로미터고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가격 공개해드릴게요. 삼 점 삼 터보 많이들 찾으시는데 이 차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요, 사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사천칠백구십만 원. 외부부터 한번 보시죠. 자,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엘이디 라이트 조향 각에 따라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움직이는 그런 라이트입니다. 본네트, 범퍼, 왼쪽 휀다 깔끔하고요. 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휠도 십구 인치 터빈휠이에요. 십구 인치 터빈휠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시그니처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 뒤에 타이어도 살아있고요. 컨티넨탈이네요. 뒤에 휠도 깔끔합니다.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아, 문콕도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돼 있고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남은 차량이라 부담 없이, 이런 고장에 대한 부담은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내부의 옵션 보여드릴게요. 프리미엄 럭셔리라 기본으로 고스도어가 달려 있습니다. 고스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그리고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입니다. 헤드레스트까지 이렇게 전동이고, 자, 베이지 시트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베이지 시트인데 이러면은 이런 데 묻으면은 굉장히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 검정색에 요것만 사이즈로 씌워 놓으니까 가죽이거든요. 이런 데만 잡으니까 손이 이런 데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깨끗해요. 그냥 보존이 돼 있습니다. 기존 그대로. 그런데도 깔끔하고 스마트 센스가 기본 들어가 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까지 기본 장착 옵션입니다. 자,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around view가 있죠. Around view 깔끔하게 화질 잘 나오고요. 밑에 보면은 아날로그 시계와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기, 전자기어봉 오토 홀드까지, 그리고 밑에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달려 있고요. 뒤에 커튼도 있습니다. 뒤에 커튼. 그리고 워킹 시트. 아, 이렇게 이거를 해놓으니까 그냥 해놓은 지 얼마 안, 안, 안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깨끗해요. 그냥 깨끗해. 정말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또 한층 더 고급스럽고, 밑에 이 ambient도, ambient도 이쪽에서 제가 해볼게요. Ambient light. 그리고 색깔이 여러 가지로 바꿀 수 있습니다. 화이트, purple, blue 등등. 블루로 해놓을게요. 블루로 하고, 자, 블루, 밝기. 자, 밝기가 사 단계까지 가능합니다. 사 단계까지. 이렇게 해서, 어, 더 밝아졌죠? 한층 더 밝아졌고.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 육만 팔천사십이 킬로미터, 육만 팔천 킬로미터예요. 일반 부품까지 남아있는 키로수고요. 뒤에도 이렇게 씌워놨습니다. 가죽. 정말 고급져 보이죠? 아, 깨끗하다. 한지 안, 진짜 얼마 안 된 거야, 이거. 자, 뒷자리 열선과 풀 오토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도 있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천정도 그렇고. 이쪽에 매트도 해놔가지고 고급스럽습니다. Ambient도 한층 더 이 고급스러움을 더 업그레이드로 자아낼 수 있죠. 와, 좋다. 아, 이렇게 해놓는 것도 괜찮네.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안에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두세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 스페어 키과 스페어 타이어, 물자국도 없는 차량입니다. 이음이 있나 항상 확인을 해야 돼요. 이렇게 자, 확인해서 탁 나오고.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베이지 가죽 시트를 씌워놓은 순정품은 아닙니다. 순정품은 아니고요. 이제 투톤으로 이렇게 베이지로 이제 가죽을 씌워놨는데 굉장히 고급져 보이죠. 그 ambient와 함께 어울리는 이 색상이 정말 이 제네시스를 한층 더 고품격 보일 수 있게, 품격 있게 보일 수 있게 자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삼 점 삼 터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옵션은 굉장히 많았죠. 십팔 년식이라 십구 인치 터빈 휠도 들어가 있었고, 그 다음에 헤드업, 전동 트렁크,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뒤에 커튼도 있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스마트 센서, 측후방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자, 이렇게 풍부하게 옵션 달려있는 이 EQ900 삼 점 삼 터보를 제가 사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